안녕하세요. 특허법인 다옴의 박세일 변리사입니다. 얼마 전에 생활의 달인 보다가 상표 이야기가 좀 나와가지고 좀 뒤져보고 내용을 좀 정리를 했어요. 아마 가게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될 거예요. 평창에 니은 막국수라는 곳이 나왔는데요. 여기가 되게 맛있게 보이더라고요. 이게 달인의 막국수라고 하는데 저기 시어머니한테 배웠다고 해요. 그래서 뭐 이것저것 넣었고 또 본인이 더 추가했고 이러면서 굉장히 맛있게 됐다고 하는데, 지금 제자분이 되게 젊어요. 근데 그 전에 원래 제자가 또 있었다 그래요. 아마 이분의 제자인지 시어머니의 제자인지 제가 그거는 명확치는 않은데, 일단은 그 제자분이 잘 배우고 나셔서 서울로 상경을 해가지고 막국수집을 차렸고, 그 원래 이름을 상표 등록을 해서 쓴다 그래요. 그 얘기가 잠깐 나와가지고 한번 또 생각을 해봤습니다. 아무래도 이게 변리사다 보니까네. 그래서 오늘 주제는 요거 네 가지입니다. 상표를 먼저 이렇게 등록한 제자가 있을 때는 정말 이 이름을 독점을 할 수 있을까예요. 원래 쓰고 있었잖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원조인 이 가게가 이름을 계속 써도 되나라는 이슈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상표는 이 제자가 받았잖아요. 근데 그러면 이제 원조 가게는 또 이게 쓸 수 있나? 이런 이슈가 나올 수 있고, 또 세 번째는 그러면 이게 이 상표 혹시 무효시킬 수 있는가? 요거에 대한 궁금증이 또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, 요거는 식당들에서 많이 일어나는 이슈인데, 보통 레시피, 음식의 그 레시피가 정말 중요하거든요. 이런 레시피 같은 거 특허로 보호가 되는가입니다. 첫 번째, 이 상표를 자기가 이름을 처음에 착안한 게 아니잖아요. 그럼에도 등록할 수 있는가 한다면은 등록은 할 수가 있어요. 우리 상표 같은 경우엔요, 먼저 사용하는 사람한테 상표권을 부여하는 게 아니고 특허청에 출원, 그러니까 신청이란 말입니다. 신청을 먼저 한 사람 순으로 상표권을 부여하고 있어요. 물론 그 브랜드가 굉장히 유명하거나 이 심사관님이 보기에 굉장히 유명하거나 아니면은 어떻게 좀 알았어요. 이 막국수집을 심사관님이 알고 있거나 아니면은 이 원조집에서 저 제자가 출원했을 때 어떻게 알고 야 저거 등록되면 안 되라고 특허청에다가 어떤 이의신청 같은 걸 제출하면은 등록이 안 되는 케이스가 있지만, 뭐 그런 사정을 다 빼고 나서 요거를 말씀드리면 먼저 신청한 사람이 상표권을 갖고 간다, 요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
그러면은 요게 좀 불편할 수 있죠. 지금 내가 상표를 갖고 있지 않네 하면서 원조 가게는 그러면은 이 이름을 계속 쓸 수 있을까인데, 쓸 수는 있습니다. 근데 요건이 좀 필요해요. 그냥은 아니고요. 요건이 좀 필요합니다. 이 두 가지, 아래 두 가지를 모두 동시에 만족을 해야 돼요. 첫 번째는 부정경쟁에 대한 목적 없이 이 출원, 제자가 특허청에 신청하기 전부터 계속 사용을 하고 있었을 것을 요구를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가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데, 이 상표를 출원하기 전에 국내에서 일정 정도 인식이 좀 되어 있어야 돼요. 요거는 좀 주관적이죠. 여러 가지 자료를 바탕으로 인정을 받는 겁니다. 분쟁 시에. 그래서 요런 걸 모아서 우리 선사용권이라고 법적으로 하는데, 출원 전에 요런 요건들이 좀 갖춰져 있어야 돼요. 쉽게 말해서 부정한 목적이 있기는 어렵죠. 먼저 썼던 집이. 그리고 일정 정도의 인지도, 요게 좀 관건인데, 요런 거는 음식점을 어떤 블로그 활동이라든지 광고라든지 또 맛집으로 좀 소문이 났다든지 TV에도 좀 출연했다든지 요런 자료들이 아마 종합적으로 고려가 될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 상표 어찌됐건 불편하죠? 아, 이거 무효 좀 시킬 수 없나 했을 때는 무효 요건에 좀 맞아야 돼요. 사람들이 좀 오인운동을 하는가, 또 어떤 부정한 목적을 가지고 이걸 출원을 했는가, 그리고 동업 고용 상태의 업무상 거래관계였는가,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. 요 마지막에 이 동업 고용관계 업무상 거래관계 요 조항이 그래도 상표법 개정 중에서는 최근에 개정된 건데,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로 좀 입증을 하면은 어느 정도 불편하게 좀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꼭 무효가 된다는 건 아니고 이런 자료들을 잘 정리해서 무효시킬 수는 있다라는 겁니다. 레시피 특허 같은 경우에는 보호가 되냐, 요게 아마 식당에서 정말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건데, 물론 등록 가능합니다. 이 특허라는 게 기술적으로 우수하다 라는 게 이론상으로는 등록이 되는 요건인데, 레시피 같은 경우도 사실 식감을 더 우수하게 한다, 풍미를 더 좋게 한다 라든지 어떤 색감이라든지 이런 거, 또 이런 식으로 맛을 조금 기술적인 용어로 표현을 해가지고 등록을 받는 게 현실입니다. 그래서 등록을 받아지는 형태가 크게 두 가지인데, 첫째는 성분이고요. 둘째는 제조 방법이에요. 그래서 첫째는 성분으로 등록될 때는 어떤 들어가는 원재료 종류라든지 또 어떤 그런 것들의 함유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특정을 지어서 등록을 받아지는 거고요. 제조 방법 같은 경우에는요, 어떤 온도, 어떤 시간에 따라서 된다라는 겁니다.
근데 문제는 이게 실제로 우리 특허라는 게 권리를 행사할 때 그것이 침해냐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제 돼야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실질적으로 권리 행사는 그리 쉽지는 않아요. 왜냐면은 원재료나 함유량인 것도 좀 한정이 많이 될 거고, 뭐 몇 프로 단위로 막 한정이 될 거고, 또 제조 방법 같은 경우에 특히 온도나 시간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한정이 되기 때문에 침해를 입증하려면은 정말 거기에 주방장이 상대편 주방장이 정말 사진을 찍고 증거자료를 촬영하지 않는 한 요거는 입증하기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. 우리가 법원에서 분쟁을 할 땐요, 주장이 있고 주장에 따른 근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. 근거 없으면요, 그냥 주장이고요, 그냥 추정일 뿐이고 하기 때문에 먹히지가 않아요. 네, 그래서 권리행사는 좀 쉽지는 않아서 실제로 많은 식당들에서 특허받은 뭐 짬뽕, 특허받은 짜장면 이러면서 약간 마케팅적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도 합니다. 네. 요거는 보너스로, 그래서 그 막국수집 식당이 어딘가 했을 때 평창 남경 막국수라고 한다기보단 제가 찾았습니다. <laughs> 네, 사진을 추정해서 찾았고요. 인터넷에 또 뒤지니까 또 어디 블로그에서도 살짝살짝 나오는데 그 사진, 이 식당 사진이 똑같아요. 그래서 남경 막국수, 니은 막국수 여기 같고요. 여기에 있는 이 제자분이 요거를 열심히 배우셔가지고 차리신 게 또 평창에 있어요. 진부 막국수, 평창 진부 막국수라고 합니다. 저도 나중에 한번 가볼까 해요. 네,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